주의는 불멸로 이어진다. 부주의는 죽음으로 이어진다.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은 죽지 않지만 부주의한 사람은 이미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따라서 현명한 사람들은 주의력의 가치를 분명히 이해하고 성도들이 실천한 것을 기뻐하며 그것을 즐긴다. 끈기 있게 명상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은 사슬에서 벗어난 궁극적인 자유인 열반을 경험하는 현명한 사람이다. 결연하고 명상에 잠겨있고 행위가 순수하고 인내하고 주의를 기울이고 자제하며 가르침에 따라 생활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의 명성은 반드시 높아질 것이다. 결의와 주의, 규율과 자제력을 지닌 영리한 사람은 어떤 홍수도 무너뜨릴 수 없는 섬을 스스로 건설할 수 있다. 어리석고 무지한 사람은 부주의한 생활에 빠지지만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주의를 가장 소중한 소유물로 여긴다. 부주의한 행동에 빠지지 말라. 감각적 쾌락의 친구가 되지 말라. 주의 깊게 명상하는 사람은 풍성한 기쁨을 얻는다. 마치 산 정상에서 시력이 맑은 사람이 아래 땅의 사람들을 내려다보는 것처럼 현명한 사람은 지혜의 높은 성에 올라갔을 때 조심스럽게 부주의함을 버리고 슬픔에 잠긴 사람들을 슬픔 없이 관찰한다. 부주의한 사람들 사이에서, 깨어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현명한 사람은 경주마가 그저 달리는 것처럼 모든 것을 뒤에 남겨둔다. 인드라가 신들 사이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주의력 때문이었다. 사람들에게 주의력은 인정받는 반면 부주의는 항상 비난받는다. 부주의의 위험을 인식하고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즐거워하는 비구는 크고 작은 모든 장애물을 소멸시킨다. 주의를 기울이는 것에서 즐거움을 얻고 부주의의 위험을 인식하는 비구는 떨어져 나갈 수 없다. 사실 그는 이미 열반에 가까워졌다. 현명한 사람은 마치 화살을 만드는 장인처럼 불안하고 동요하는 마음을 다잡는다. 욕계의 주인 마라의 통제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마치 물속의 집에서 마른 땅으로 나온 물고기처럼 마음이 이리저리 꿈틀거린다. 통제할 수 없고 빠르게 움직이며 자신의 욕망을 있는 그대로 따르는 마음을 절제하는 것이 좋다. 절제된 마음은 행복으로 이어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지켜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추적하기가 매우 어렵고 극도로 미묘하며 자신의 욕망을 따르기 때문이다. 지켜진 마음은 행복을 가져온다. 마음은 혼자서 먼 곳을 헤매게 된다. 실체가 없는 마음은 마음의 동굴에 머물러 있다. 마음을 통제하는 사람은 욕계의 주인 마라의 속박에서 벗어난다. 마음이 불안정하여 참된 가르침을 알지 못하며 마음의 평안을 잃은 사람의 지혜는 성취되지 않는다. 선과 악을 모두 버림으로써 마음이 잡념의 유입과 불안으로부터 자유로워진 깨어있는 사람은 두려움을 알지 못한다. 자신의 육체를 질그릇과 다름없다고 여기고 지혜의 검으로 욕계의 주인 마라와 싸우고 마음을 요새로 삼아 이긴 것을 지키고 집착에서 벗어나라. 머지않아 이 몸은 쓸모없는 나무 조각처럼 버려지고 의식을 잃은 채 땅바닥에 누워있을 것이다. 자신의 잘못된 생각은 적이나 악의를 품은 사람보다도 더 많은 해를 끼칠 수 있다. 그대의 어머니, 아버지 또는 다른 어떤 친척이라도 그대가 올바르게 방향을 잡은 생각만큼 그대에게 좋은 일을 할 수 없다. 누가 이 세계와 천신들이 있는 죽음의 세계를 지배할 것인가? 누가 꽃을 따는 감정가처럼 잘 가르친 격언을 모을 것인가? 참된 제자는 천신들과 함께 이 세계와 죽음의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참된 제자는 꽃을 고르는 감정가처럼 잘 가르친 격언을 모을 것이다. 육체의 거품 같은 본질을 보고 신기루 같은 성질을 깨우치면 욕계의 주인 마라의 꽃 같은 인연을 끊는 죽음의 왕의 눈에서 벗어날 수 있다. 죽음은 마치 큰 홍수가 잠든 마을을 덮치듯 정신없이 꽃을 따느라 바쁜 사람을 데려가 버린다. 종말을 만드는 죽음은 미처 만족을 찾기도 전에 정신없이 꽃을 따느라 바쁜 사람에게 자신의 의지를 행사할 것이다. 거룩한 사람은 꽃의 모양이나 향기를 해치지 않고 꽃에서 먹이를 취하는 벌처럼 마을에서 행동해야 한다. 생각해야 할 것은 다른 사람의 단점이나 다른 사람이 한 일이나 하지 않은 일이 아니라 자신이 한 일이나 하지 않은 일이다.
보기에는 아름답지만 향기가 없는 고운 꽃처럼 좋은 말은 그에 따라 행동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무익하다. 보기에는 아름답고 향기도 좋은 꽃처럼 좋은 말은 그 말에 따라 잘 행동하는 사람에게서 열매를 맺는다. 한 무더기의 꽃으로 많은 화환을 만들 수 있듯이 사람은 태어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만큼 스스로 좋은 업을 많이 쌓아야 한다. 꽃의 향기는 바람을 거스르지 못하고 백단향이나 재스민의 향기도 바람을 거스르지 못하지만 선의 향기는 바람을 거스르고 선한 사람은 땅의 사방에 향기를 풍긴다. 미덕의 향기는 샌달우드, 타가라, 연꽃, 재스민과 같은 종류의 향수와 비교할 수 없다. 타가라와 샌달우드의 향기는 그 힘이 미약하지만 최고의 향기인 미덕의 향기는 천신에게까지 닿을 수 있다. 미덕은 완전하고 항상 기억을 가지고 행동하며 최종적인 깨달음을 주어 욕계의 주인 마라로부터 해방되게 한다. 욕계의 주인 마라는 미덕을 지닌 사람들이 가는 길을 모른다. 길가에 버려진 쓰레기 더미 위에서 백합이 자라나 향기롭고 우아한 꽃을 피우듯 깨달은 이의 제자는 그의 지혜로 인해 평범한 사람들 사이에서 눈에 띈다.